안녕하십니까. 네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지난 강의에서 나온 수전명, 자, 수동태 뒤에 전치사구가 나오는 아, 이런 동사 문형에 대해서 공부를 한 후 그 다음에 짧게 본문 공부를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컴 사전에 있는 동사 문형 배우기 해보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I would be provided with a decent monthly salary 이런 예, 문장이 본문에서 나왔죠. 자, 그래서 어, 자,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provide를 한컴 사전에서 이렇게 찾아보면은 어, 요렇게 나와 있어요. 거기서 그대로 이 사전에 나온 걸 그대로 복사한 겁니다. 목적명 이렇게 나와 있죠. 자, 타동사, 브이티는 타동사, 타동사는 목적어가 당연히 나오는 것이 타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전명구가 나온다. 전명. 에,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명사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도 합니다. 주어나 목적어는 항상 명사여야만 됩니다. 그래서 어, 전명이라고 됩니다. 자, 뜻은 뭐 주다, 공급하다, 지급하다 이렇게 돼 있죠. 이 전명에서 이 전치사는 이러한 이제 전치사들이 들어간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예문으로서 어, provide 사람 with 사물. 또 여기서는 provide food 사물 나오면 for 사람 이렇게 해서 누구누구에게 식사를 내놓다 이렇게 뜻이 되죠. 또 provide one's car with a 티비 하면은 자동차에게 티비를 달다. 그런데 어, 이제 차가 주어가 되는 경우는 이제 밑에서 수전명으로 예문이 나옵니다. Cows provide milk for us. 이것도 수, 목적명이죠. milk가 목적어, for us 전명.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다 수전명으로 수동태로 문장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어, 목적명은 수전명으로 바뀌고 또 우리가 수전명을 보면은 아, 이거는 목적명에서 출발한 거구나 이렇게 또 어, 역으로 추정을, 추정을 해야 돼요. 자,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본문에서 I would be provided with a decent monthly salary. 나는 아, decent, 부끄럽지 않는, 꽤 괜찮은 월급을 받을 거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제 be provided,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는 수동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요까지를 아, 다 숫자로 치면은 뒤에 with는 전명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능동태로 바꾸면은 아, 이 월급을 주는 주체자가 이제 회사가 되겠죠. 여기서는요. 어, 뭐 조그마한 중소회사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그 the company가 주어가 되면은 능동태가 돼요. 그래서 would provide가 타동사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 그리고는 me 목적어가 되고 with는 전명 위에서 똑같습니다. 그죠? 위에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목적명 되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목적명이 되는데 우리 교재에서는 수전명으로 나온 거죠. 그러면 왜, 왜 그렇게 됐느냐? 자, 여기는 이제, 어, 그러니까 이 provide를 하는 행위자가 회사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능동태가 되니까 목적명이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수동태는 이제 provide를 받는 수여 받는 사람이 여기가 이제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한테 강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행위자한테 강조가 되느냐, 수여자, 행위를 받는 사람한테 아니냐. 그래서 이제 능동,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provide는 동사 문형은 목적명이지만 이렇게 수전명으로 얼마든지 이렇게 변화가 되면서 쓰일, 에, 에, 바뀐다 이 말이에요. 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 she provided us with food. 자, 위에서 나온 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자, 이게 목적어고 이게 전명이죠. 요렇게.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 어, food가 목적어가 되면은 전치사가 for us 이렇게 또 바뀌어요. 사람이 목적어냐 사물이 목적어냐에 따라서 전치사도 같이 이렇게 바뀐다는 이야기예요. 자, 보세요. 그녀가 제공했다. 이제 주어 동사, 동사도 술어입니다. 그러니까 주술 관계예요. 그 다음에 목적어하고 전치사가 요게 주술 관계가 되는 거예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 아, 영어를 이해하는데 키 포인트입니다. 자, 그녀가 제공했다. 우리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가지게 된 거예요. with 가지게 됐다는 뜻이죠. 원래 with의 개념이. 자, 다시 합니다. 여기에 이제 에, 주술, 주술. 이렇게 쿵짝쿵짝 이게 리듬을 타는 거예요, 영어가. 그녀가 제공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음식이 목적어가 되면은요. 자, 어떻게 바뀝니까? 그녀가 제공했다. 음식이 우리들을 위해서. 자, 우리들을 위해서니까 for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요. 전치사가 with가 아니고 for로 바뀌는 거예요. 음식이 with us 하면 이상하죠. 음식이 우리들을 하고 우리들을 가져요?
음식은 사물이니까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for죠. 자, 그런데 이 목적명이 여기 수전명으로 바뀌었어요. 다시 말해서 여기서는 이제 누가 주느냐, 누가 주느냐가 초점이 되는데 여기서는 누가 받느냐가 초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us가 이제 주어가 돼서 we were provided, 우리는 제공받았다. 뭐를? 음식을. 그렇죠? 누가 줬어요? By her, 그녀에 의해서. 그러니까 her보다는 we가 먼저 나왔으니까 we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또 여기서는 이제 음식의 목적어니까 이 목적어가 주어가 됐어요. 항상 주어와 목적어가 서로 바뀌는 겁니다. 주, 주어 목적어가 서로 바뀌는 거예요. 주객이 예, 전도되는 거예요. 주객 전도. 자, 음식이 제공됐어요. Was provided. 누구를 위해서? 아, 우리를 위해서죠. 음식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고 우리는 음식을 우리가 갖는 거 아닙니까? With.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we가 나오면은 이제 with 사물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나 이제 사물이 주어가 되면은 사라, 사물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하나의 물건이니까 for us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이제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 되고 있습니까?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They provided my car with a 티비. 자, 이거 능동태죠. 그들이 제공했다. 내 자동차한테 티비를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도 내 자동차가 티비를 가지게 되는 거죠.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자동차에다가 초점을 두면은 내 차가 제공받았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는 여기 with 티비니까 전명은 그냥 그대로 전명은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냥 전명 그대로. 그러면 이게 수전명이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자, cows provide milk for us. 아, 젖소가 제공한다. 밀크를 누구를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죠. 자, 그런데 에, 요 for 대신에 미국은 주로 to를 잘 쓴다고 그랬어요. 예, for는 누구 이익을 나타내는 이제 그런 누구를 위해서. 그렇다면 to는 그냥 도달, 아, 도착을 나타내는 이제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그냥 뭐 뜻을 우리가 해석은 똑같이 되지만은 for를 쓰느냐 to를 쓰느냐에 따라서 조금 느낌은 다릅니다. 어, 미국 사람들은 어, 뭐라 그럴까요? 어, 뭐 꼭 우리를 위해서 암소가 젖을 준다라는 생각보다는 좀 그냥 좀 이렇게 뭐랄까 그냥 객관적으로 건, 어, 이렇게 밀, 뭐 이렇게 이제 cows에 대한 좀 고, 고마움이 좀 덜한 마음이랄까요? 그런 것이 좀 느껴져요. For 대신에 to를 쓴다는 것은요. 아, 요거는 수동태로 바뀌면은 마찬가지에 milk is provided 하고 수전명 이게 쓰고 이, 이 밀크를 주는 그 행위자는 뒤에다가 이렇게 썼어요. 이제 그렇게 이제 중요하지 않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흔히 문맥상 이렇게 by cows는 생략도 하기도 하, 되는 겁니다. 생략하기도 하고요. 어, 앞으로 이제 계속 하다 보면은 이런 것이 또 이게 문형이 굉장히 다양한데 목적명망이 있는 게 아니라 뭐 목투두도 있고 목목도 있고 그래서 이것이 다 또 수동태로 어떻게 변하는지 어, 이렇게 나올 때 또 다음 시간에 기회가 있으면은 이 동사 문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이 짧은 본문이 나왔는데요. 어, 앞에서 우리 했던 것처럼 나왔지만은 보지 말고 일단 두 번 듣고 어, 대, 여기 본문을 보면서 듣고 이렇게 세 번을 지금 어, 틀려, 들려드리겠습니다.
And so it was only natural that I would marry the most run-of-the-mill woman in the world. As for women who were pretty, intelligent, strikingly sensual, the daughters of rich families, they would only ever have served to disrupt my carefully ordered existence.
네, 한 번 더 듣겠습니다. 보지 말고 들어보세요.
And so it was only natural that I would marry the most run-of-the-mill woman in the world. As for women who were pretty, intelligent, strikingly sensual, the daughters of rich families, they would only ever have served to disrupt my carefully ordered existence.
네, 자, 이번에는 눈을 뜨시고 자, 다시 듣겠습니다.
And so it was only natural that I would marry the most run-of-the-mill woman in the world. As for women who were pretty, intelligent, strikingly sensual, the daughters of rich families, they would only ever have served to disrupt my carefully ordered existence.
네, 잘 들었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설명을 해 나가겠습니다. And so it was only natural that I would marry the most run-of-the-mill woman in the world. As for women who were pretty, intelligent, strikingly sensual, the daughters of rich families, they would only ever have served to disrupt my carefully ordered existence. And so it was only natural. 자, 여기서 it 하고요. 대시 나오는 it that의 구문이 나왔네요. 자, 이런 it을 가주어라고 합니다. 가짜 주어예요. 그럼 진짜 주어는 that 절입니다.
자, 이렇게 that절이 진짜 주어인데 이렇게 에, 뒤에 이렇게 쭉 나가 있는 것은 기니까 아, 진짜지만은 긴 것은 이렇게 뒤로 보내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앞에서 어, 가장 짧은 주어 it이 먼저 나가고 주어 동사 그 다음에 natural 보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이 it은 어, 우리가 이제 음, 여기서는 어, 뭐라고 할까요? 그냥 거시기쯤 됩니다. 거시기. 우리말로요. 그 거시기는 대단히 자연스러웠다. 오로지 자연스럽다는 게 대단히 자연스럽다는 겁니다. 자, 그럼 거시기가 뭐냐? 그겁니다. 네. 대디합니다. 내가 어, 결혼할 거다. 가장 평범한 woman, 여자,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여자하고 결혼할 거라는 거는 지극히 자연스러웠다. 이런 얘기예요. 음, 이걸 이제 it that 구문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이제 run of the mill 하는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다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As for women who were pretty, intelligent, strikingly sensual, the daughters of rich families. 자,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가 이제 요 as for 이런 전치사에 이제 걸리는 건데요. 아, 여기 이제 여자가 사람이니까 관계대명사 who로 받아가지고 이 어떤 여자들인지 설명이 이제 who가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설명이 나가는 겁니다. As for는 뭐뭐에 관해서, 뭐에 대해서 뭐 이런 뜻이고요. 어떤 여자에 대해서냐면은 who 나왔습니다. 다시 주어 동사 나옵니다. 아주 pretty하고 아주 예쁘고 intelligent 아주 총명하고 그리고 아주 아, 현저할 정도로 strikingly 대단히 육감적인 이런 뜻이에요. sensual한 그런 여자. 또, 또 어떤 여자면은 were하고 이제 비동사 뒤에 걸리는 겁니다. 매우 부잣집 딸이에요. 어, 부잣집 가문의 딸, 그죠? Daughters. 자, 이런 여자들에 대해서는, 이런 여자들의, 에, 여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이 말입니다. 자, 이 여자들이 이제 they로 받은 거예요. 대명사로. 자, 여자들이 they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런 여자들이라면은, 내가 이제 그런 여자들하고 결혼한다면, 이 말입니다. 그 여자들이 어떨, 어떻게 할 것이냐? Would only ever. 어, would only ever가 이제 일종의 강조같이 이렇게 들어가는 부사고요. Would하고 have pp 이렇게 이제 에, 뭐라고 해야 되나요? 가정법 과거 완료 같은 데서 이렇게 잘 보이는 이제 그런 어, 문형인데요. 아, 조동사 과거형에다가 이렇게 이제 완료형 have pp 이렇게 나오면요. 아, 가정법 과거 완료로서 과거에 뭐뭐 했었을 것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아, 이, 그런 여자들 같았으면은 이렇게 serve 했었, serve를 했었다라는 거는 아, 도움이 되다, 뭐 봉사하다, 어, 우리 뭐 말 그대로 뭐 serve, 우리가 이제 누구를 위해서 봉사하고 어, 서비스 하는 거죠. 서비스. 이게 serve 하면은 아, 아래에서 위를 이렇게 받든다는 뜻이에요. 서자가 이제 이게 아래 하자예요. 아래 하자. 우리 subway, 이거 지하철 아닙니까? 지하철. 밑에서 누굴 봉사하고 받들고 모시고 어, 도와주고 뭐 이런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여자들은 어떤 일을 도와줬을 것이냐? 아, disrupt는 파괴시키다. 그 다음에 나, 내가 지금까지 아주 세심하게 조심하게 아, 질서정연하게 ordered 질서 있게 쭉 살아왔던 나의 존재. 아, existence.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내 삶을 아, 흩어뜨리지 않도록 ordered 질서 있게 그렇게 해온 나의 생활입니다. 이런 것을 어, 파괴시키다, disrupt, 흩어뜨리다. 그런 어, 혼란스럽게 만드는 일에 오로지 에, 그런 여자들은 어, 이바지 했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 생활에 도움이 안 되는 여자들이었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would have pp 이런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나오는 거는 다음에 또 문법 시간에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제가 이제 영어 번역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앞에서 했는 우리 그 한강 작가님의 원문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여자로 보이는 그녀와 결혼한 것은 자연스러운 선택이었다. 이렇게 이제 여기서 평범한 이렇게 보였어요. 이제 이 번역자 데보라 스미스는 이제 우리가 저 봤던 것처럼 여기서 어, run of the mill이라는 이런 표현을 썼어요. Run of the mill.
자, 그런데 이제 이걸 구글 번역으로 내가 돌려보니까요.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냥 ordinary woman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이제 아, 똑같이 우리 글을 영어로 번역을 할 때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노벨 문학상을 심사하는 사람들은 우리 한글을 읽는 게 아니라 번역한 영어를 읽고서 예, 선정을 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에, 이게 보통 그냥 ordinary라고 이렇게 번역을 안 하고 이 데보라 씨는 run of the mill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에, 다르죠. 이런 것이 그 노벨 문학상 선정위원들한테 깊은 인상을 줬을 것이다 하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번역을 어떻게 하느냐가 우리 한국 문학의 세계화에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또 내가 이제 이런 것을 좀 어, 궁금해서 지금 이 책을 지금 제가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어, run of the mill 하면은 그냥 흔히 있는 평범한 보통 이런 뜻이에요. 이것도. 근데 ordinary도 똑같이 똑같이 이제 보통, 통상, 뭐 평범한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느낌이 어떻게 다르냐? 자, ordinary는 조금 우리나라 말로는 약간 좀 그 한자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나요. 아, 굉장히 좀 딱딱하고 문어적인, 문어체적인. 그런데 run of the mill은 순수한 이제 우리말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이제, 에, 막, 걔네들의 그 토착어, 앵글로 색슨어라 그러죠. 그렇다면은 이제 ordinary는 라틴어에서 넘어온 그런 이제 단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한자하고 순수한 우리말하고의 그런 아, 비유하고 비슷한 거예요. mill은 우리가 방앗간이죠. 방앗간. 물레방앗간 같은 거요. 그러니까 그 방앗간을 run, 돌린다는 거예요. run은 이제 계속 이제 달리게 한다니까. 그러니까 어 이제 그 평범한 주부들이 그냥 뭐 부엌에서 맨날 설거지하는 이제 부엌대기, 그냥 뭐 물레방아를 계속 돌리는 늘 그 평범하고 지루한 그런 일을 하는 여자라는 거예요. Run of the mill. 어, 제가 이제 여기 밑에서 우리말도 그렇습니다. 우리말도.
아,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은 아주 무식하다. 무식이라는 말을 또 이제 우리가 쓰지만은 이건 한자에서 나온 말이죠. 근데 이런 말도 하지만은 그 사람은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또 이런 말도 쓰지 않습니까? 좀 느낌이 좀 다르죠. 무식하다 하는 거하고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이런 거하고요. 이제 그 정도의 차이입니다. 이제 run of the mill하고 ordinary하고 이런 것이 좀 이제 데보라 스미스가 참 맛깔나게 아, 이렇게 생동감 있게 아 이렇게 이제 번역을 잘했다는 거예요. 이제. 네. 아 그리고 어 이제 어, 단어는요. 어 그냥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